할렐루야. 모세오경 통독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어제 읽으신 출애굽기 말씀을 끝으로 창세기에 이어서 출애굽기까지 통독을 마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주신 은혜와 또 말씀, 어떤 비밀을 알려주셨을지 궁금하고 기대도 됩니다. 다음에 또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으시다 보면 더 그 은혜가 깊어지시고 또 발견하지 못했던 또 다른 하나님의 비밀이, 그 은혜가 저희들에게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저희가 창세기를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올려드렸었는데요. 오늘도 어제 끝마치신 출애굽기 통독에 대한 감사, 그리고 오늘부터 읽기 시작하는 레위기 통독도 하나님께 부탁드리면서 잠시 잠깐 마음에 같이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창세기에 이어 출애굽기 또한 완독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이라는 노예의 판에서 전혀 새로운 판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에게도 있는 줄 믿습니다. 죄의 노예되었던 저희들을 이끌어내셔서 예수 믿는 판으로 바꿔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듯 저희도 천국 본향을 향하여 나아가지만 이 땅에서도 영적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레위기를 읽고자 합니다. 레위기를 통해서도 은혜 주시고 말씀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참 어려운 책입니다. 하나님, 끝까지 완독에 성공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원수마귀 성경 통독 가운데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부터 레위기를 읽어나가기 시작하시게 됩니다. 이 레위기는 사실 쉬운 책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뭐 제사법, 성결법, 뭐 여러 가지 복잡한데요. 그래서 성경 통독을 하는 분들 사이에서 이런 우스갯소리를 많이 이야기하죠. 레위기를 읽다 보면 위기가 온다. 그만큼 이 레위기란 책이 어렵고 통독을 하기에 힘들게 만드는 부분이 있다는 것인데요.
흥미로운 것은 유대인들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 모세오경을 가장 먼저 가르치는데 그 중에서도 레위기를 먼저 가르칩니다. 그 이유는 이 레위기 안에 예배의 신앙이 들어가 있고요. 또 선민으로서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어떻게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을지 이 레위기 안에 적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결의 신앙, 구별의 신앙을 알려주는 것이 이 레위기이기 때문에 자녀들을 양육할 때 레위기를 먼저 가르칩니다. 저희들도 자녀들을 양육, 신앙 안에서 양육하는 데 있어서 뭐 삼위일체가 무엇인지 또 영적 전쟁이 무엇인지 먼저 그런 것들을 알려주기보단 교회에 나오게 하고 예배에 나오게 하고 그런 것들에 친숙하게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레위기 안에는 많은 제사법, 성결법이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예배의 신앙을 이야기하고 성결의 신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해오시면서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어느 때부턴지 이런 생각이 내 마음 가운데 있지는 않으신지요? 나는 거룩하게 될 수 없어. 내가 과연 변할 수 있을까? 사람은 변할 수 없다 그러죠. 그래서 내가 믿음 생활하며 내 믿음과 신앙 지키려고 말씀과 기도로 여러 가지 노력하지만 뭐 크게 달라지는 것 없는 것 같고 그냥 예배 잘 드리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천국 가면 되겠지 뭐 라고 어느 때부턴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셨는지요? 제가 청년 사역할 때 담당했던 한 친구를 기억합니다. 참 그 안에 잠재된 귀한 것이 있는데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공동체에도 함께 동역하는 저에게도 아쉬운 부분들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 친구를 보면서 사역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고 함께 예배하고 제자훈련도 하고 여러 가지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 왜 저 친구는 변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내가 사역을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그래서 이런 기도도 했습니다. 서원 기도까지는 아닌데요. 하나님, 저, 저 친구를 바라보면 참 마음이 낙담됩니다. 저 친구가 변하지 않으면, 예수 안에서 변하지 않는다면 저 사역 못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친구 변화시켜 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조금씩 흐르는데요. 예수 안에서 그 친구가 변화되어 가는 것을 느낍니다. 예배하는 태도, 또 말과 행동, 그 모든 것들이 예수 안에서 정제되어져 가면서 글쎄요, 사람이 볼 때는, 객관적으로 볼 때는 어떤 점수가 평가가 매겨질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 것은 아니죠. 함께 예배하는 그런 청년 공동체에서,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 청년을 만져주셔서 차츰차츰 변화시켜 가신 것이라 믿습니다. 그 친구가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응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해나갈 사역이 응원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람은 참 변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변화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사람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성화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쉽지 않다고 해서 그것을 포기하는 것과 성화된 삶을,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이 레위기라는 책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레위기에서 알려주는 예배의 신앙, 레위기에서 알려주는 거룩의 신앙, 성결의 신앙을 통해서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참 변하기란 쉽지 않겠지만 그 안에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 나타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레위기 통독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거면 되지 않을까요? 거룩의 완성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거룩하려고 하는 그 모습 자체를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인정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레위기 성경 통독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레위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오늘 말씀을 읽으시게 되는데요. 앞부분, 오늘 읽게 되시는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은 레위기의 오 대 제사법에 대해서 나옵니다. 일 장은 번제에 대해서 나오고요. 이 장은 소제에 대해서 나오고, 삼 장은 화목제에 대해서, 사 장은 속죄제에서 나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내일 읽으실 오 장에 나오는데요. 속건제죠. 그 각 장에 나오는 제사법을 잠시 잠깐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번제는 태워서 드리는 화제인데요. 이게 불로 태워드리는 제사법인데 수컷들만 허용이 됐었습니다. 뭐 양이든 소든 수컷들만 하나님께 드리는데요. 그렇게 양이나 소를 드릴 수 없으면 비둘기를 드려도 됐습니다. 산비둘기든 집비둘기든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죠. 자신의 어떤 희생을 의미합니다. 이 장에 나오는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법인데 유일하게 동물을 드리지 않는 제사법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헌신을 의미하고요. 삼 장에 나오는 화목제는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감사헌금 드리듯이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리고 사 장에 나오는 속죄제는 내가 죄 지은 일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한 속죄하는 제사법이고요. 속건제는 내가 부지중에 지은 죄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입혔을 때 그것에 대한 배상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제사들이 이제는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는 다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한 제사를 드림으로써 다 폐기가 되었죠. 뭐 그렇지 않았다면 저희가 교회에 올 때 자동차 트렁크에 양도 태우고 어떻게든 소도 끌고 오고 뭐 그렇게 했어야 됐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 레위기를 읽는 것은 제사를 통해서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가까워지길 원하셨구나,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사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이야기하죠. 죄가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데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나오길 원하시죠. 그래서 죄를 없애주시고자 이러한 제사 방법들을 말씀해 주시고 내가 너와 교제하길 원한다 라는 그 방법을 알려주신 것이 이 레위기죠. 그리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당신의 소유 삼으신 백성들을 그렇게 구별시키길 원하셨는데 어떻게 구별되는지, 성결하게 되는지, 거룩하게 되는지 알려주신 내용들이 이 레위기 안에 적혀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회복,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는지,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러한 제사들을 써 내려가셨는지 알려주셨는지 그 마음을 읽으면서 레위기를 읽으신다면 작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을 읽으시는데요. 이제 일 장부터 오늘의 말씀을 함께 통독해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부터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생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열납하시도록 드릴지니라. 그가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리하면 열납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문 앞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 희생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단 위에 불을 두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단 윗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떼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단 북편에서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 머리와 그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단 윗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단으로 가져다가 그 머리를 비틀어 끊고 단 위에 불사르고 피는 단 곁에 흘릴 것이며 멱통과 그 더러운 것은 제하여 단 동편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단 윗 불 위에 나무 위에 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이 장입니다. 다 같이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기름 가루 한 줌과 그 모든 유향을 취하여 기념물로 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번철에 붙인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솥에 삶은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단으로 가져다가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취하여 단 위에 불사를 찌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무릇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소제물에는 모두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운 것으로 너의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 얼마와 기름의 얼마와 모든 유향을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삼 장입니다. 다 같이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희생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거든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희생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근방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취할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단 윗 불 위에 있는 나무 위 번제물 위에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희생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희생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려골에서 벤 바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근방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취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단 위에 불사를 찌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식물이니라.
만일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취하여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근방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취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식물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 모든 처소에서 대대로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사장입니다. 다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금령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으로 죄얼을 입게 하였으면 그 범한 죄를 인하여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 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취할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근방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취하되 화목제 희생의 소에게서 취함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 머리와 다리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 바깥 재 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 사르되 곧 재 버리는 곳에서 사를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금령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단 뿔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 기름은 다 취하여 단 위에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얻으리라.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만일 족장이 그 하나님 여호와의 금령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다가 그 범한 죄에 깨우침을 받거든 그는 흠없는 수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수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 희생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 희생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희생의 기름같이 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하나가 여호와의 금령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다가 그 범한 죄에 깨우침을 받거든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를 인하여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제 희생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희생을 번제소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희생의 기름을 취한 것 같이 취하여 단 위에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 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희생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 희생을 잡는 곳에서 잡아 속죄제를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제 희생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를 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취한 것 같이 취하여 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 불사를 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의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아멘. 이렇게 해서 오늘부터 레위기를 읽기 시작하셨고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많은 제사법에 대해서 읽게 되셨습니다. 출애굽기를 마무리하고 정리하면서 장막을 살펴봤었죠. 그것을 영상으로 보면서 각기 모든 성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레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제사, 제사법, 제물들도 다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보려고 하고요. 레위기를 통해서 또 저희에게 주실 은혜를 사모함으로 나아갑니다. 이 마음으로 내일 레위기 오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